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인 뭐예요? 유다가 와서 입을 맞추고, 그래야 그 사람들이 아니까 예수님인지 알고 어, 또 잡아가고 또 가시관 쓰시고 채찍 맞으시고 십자가 지시다도 넘어지시고 또 예수님이 창조하신, 예수님이 창조주신데 아, 예수님 창조하신 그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죽이라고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그러고 바랍바를 바랍바 뭐 주시 바랍바 뭐라 그러더라 뭐 그죠? 아랍어로 그 영화에 나오죠. 예, 풀어주라고 바랍바를 풀어주라고 그러고 창조주인데도 그런 경험을 어, 하시고 나중에 십자가 위에서 어, 목마르다 어, 얘기도 하시고 그 성경에 쓰여진 말이 말씀이 다 응하지, 응하게 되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을 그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시고 나중에 이제 돌아가시고 어, 부활하시고 어, 그거를 오늘은 묵상을 니네가 했으면 좋겠다 그러시는 거예요. 왜요? 그러니까 어, 그게 너희들의 삶이다. 내가 지구상에 와서 너희들하고 어, 너희들하고 경험했던 것, 너희들하고 좋았던 것도 있지만 인간들한테 배신당하고 창조주인데도 못 알아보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소리나 듣질 않나?
음,
그죠? 그 모든 것들을 너희들도 똑같이 경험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게 바로 예수를 믿는다는 거고 나를 따른다는 것이다.
음,
근데 우리는 자꾸 세상에서 가르치는 어, 예수님 믿으면 복 받아요. 기복신앙으로 많이 가르쳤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예수님 믿고서 항상 솜사탕 같은 일만 있기를 원했고 또 사람들이 공격을 하죠. 예수 믿는다면서 왜 당신한테 그런 일이 생겨? 예수님 믿는다며. 근데 왜 그런 일 생겨? 이럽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죠. 예수님이 오신 거는 뭐라 그랬어요? 우리 인간이 다 흑암이기 때문에 오신 거고 빛이신 예수님이 흑암인 우리 인간들에게 빛을 비춰주려고 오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한 우리 인생에서 일어났던 일들은 사실은 그럴 수밖에 없는 일들이 많은 거예요. 왜? 우리가 죄를 짓는 공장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첫 번째 아담의 후손으로서, 그죠? 그러나 예수님이 와주셔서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씻겨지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원래 우리를 만드셨잖아요. 다시 회복이 되는 과정이에요. 그게 인생이에요.
음, 음,
여러분들이 아 예수님 믿어, 예수님 믿으세요 이러면 뭐라 그래요? 아, 예, 너나 잘해. <laughs> 그런 가족들 그죠? 가족이나 뭐, 뭐 친척이나 가까운 친구나 야야야 너나 잘해. 너 옛날에 이랬잖아 저랬잖아 막 이러죠? 그러죠? 그래서 원래 뭐예요? 어, 전도하기 가장 힘든 게 가족입니다. 응? 왜? 우리가 변한 거를 하나님은 알지만 가족 가까운 사람들은 모를 수 있잖아요. 그죠?
음.
이번에 단기 선교 이십 일 그 미국 가서 저는 이제 처음에 이해가 안 갔거든요. 아니 인도도 가서 인도도 갔다 왔고, 그죠? 이십 일 또 금식 끝나고 인도 갔다 왔고, 또 파리도 갔다 왔고, 또, 또 미국을 가라 그러시나? 어? 미국 뭐 우리 거기서 오래 많이 살아봤는데 뭘 또 미국을 가라 그러시나? 그랬었는데 어, 성령님과 함께하는 우리를 통해서, 성령님과 함께하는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걸 계속 보여주시더라고요.
음.
예를 들어서 우리 가족 중에 술을 안 끊으신 분이 있는데 술을 끊기로 결심을 하시질 않나.
아멘.
주님이 라스베가스 가서 또 흑암 밟으라 그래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 쫓으러서 라스베가스 갔었거든요. 우리랑 같이 라스베가스 가주신 우리 가족분 중에 한 분이 어떻게 되냐면은 어, 가족 중에 한 분이 이제 기도를 했어요. 식당에서. 식당에서 기도를 하니까 막 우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막 만지시니까 막 웃어, 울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그 라스베가스에 그 밑에 식당이 있잖아요. 거기 사람들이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그 호텔, 호텔 안에서.
Check.
호텔 안에서. 이번에 미국에서 사온 마이크인데, 아, 이 마이크가 데뷔하는군요, 오늘. <laughs> 그러면서, 어, 사람들이 쳐다보죠. 어, 저 사람은 뭐, 라스베가스 호텔에 놀러 갔는데 왜 기도야? 그래서 뭐, 뭐 방언소리가 마귀가 많은 사람들이 들으면 무섭거든요. 이 방언소리가. 우 이렇게 보는 거예요. 우리 계속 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성령을 받으면서 막 우시더니 결국에는 어, 하나님이 그분을 만지셔서 술을 끊겠다고.
음.
술 끊으라고는 안 그랬어요. 그냥 기도만 계속했어요. 술마귀가 있다 그 얘기는 했어요. <laughs> 당신 안에 술마귀는 있다고 얘기했어요. 응? 뭐 하라 그러면 하기 싫거든요, 인간이. 근데 어, 당신 안에 술마귀는 있는데 에, 술 끊게 해달라고 기도는 해주고 있다. 술 끊어! 뭐 이런 얘기는 안 했어요. 근데 술을 지금 끊고 계시고 한 구 일째 벌써 십 일째 끊고 있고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거죠. 그분은 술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그러면서 또 가족 중에 어떤 가족은 그 안에 있는 흑암을 드러나게 하시면서 온 가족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배 목사님의 어떤 친구 중에 한 명은 우리한테 무슨 비즈니스 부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속이 시커매. 주의 종을 막 욕하고 이랬어. 그, 그거 드러나게 하시고 또 계속 그 흑암을 드러나게 하시는 거예요. 왜? 빛이 비치니까 흑암이 이제 드러나는 거거든요.
음.
그런 일을 계속 시키시면서 라스베가스의 있는 매춘하는 사람들, 동성연애자들, 술에 쪄든 사람들, 도박에 쪄든 사람들, 그들을 계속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라스베가스에서.
음.
그들 안에 있는 마귀, 라스베가스에 있는 마귀를 계속 예수님의 이름으로 베드로 후서 이 장 사 절에서 지옥으로 내쫓는 걸 계속 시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저하고 배 목사님은 트럼프 대통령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한국을 도와달라고 그거가 가장 큰 목적으로 간 건데, 주님은 그것도 그것도 할 거지만 이것도 해야 된다. 응? 한국 사람만 영혼이냐? 응? 한국 사람들도 이쁘지만 라스베가스에서 고통받는 이 영혼들도 나는 사랑한다.
음.
그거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해야 되는 거예요. 주의 종으로서. 그래서 막 기도를 했죠. 어? 그리고 거기는 막, 막 옷도 막 야하게 입고서 막 이런 거 하는 거야. 이렇게 딜러들. 응? 그래서 보면서 그거 다 지옥 가거든요. 막 옷도 야하게 입고 막 이렇게 춤추고 막 이런 거 있어요. 다 기도했어요. 왜? 저 회개하지 않으면 지옥 가요.
음.
지옥에 갔더니 어떤 여자가 이렇게, 그죠? 막 몸 팔고 막 그랬던 여자 지옥에 있는 거 있거든요. 비참하게. 나는 몸이, 집이 가난해서 이랬던 건데 왜 나, 내가 왜, 왜 지옥에 와야 돼요? 뭐 이러니까 예수님 그냥 쳐다보지도 않고 가요. 내 몸을 거룩하게 유지해야 되는 의무가 있거든요. 하나님의 딸들과 아들들은. 그래서 그들은 모르잖아.
아멘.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런 수영복 입고 막 일한단 말이에요. 거기서 라스베가스에서 또 기도를 했어요. 저들이 깨닫게 하소서. 그러면서 그 영혼들을 올려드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그야말로 제사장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죠. 성경에서 너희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다. 여러분들이 목사로서 안수를 안 받았다 할지라도 너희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 사람들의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예요. 소위 그걸 해야 밥값을 하는 거예요. <laughs> 쉽게 말하면.
음.
응? 그걸 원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했어요. 라스베가스 가서 했죠. 근데 마침 또 라스베가스 우리 가족 중에 어떤 분이 브이아이피를 해갖고 호텔을 아주 허, 방이 너무너무 커. 방이 너무너무 큰데 아마 우리 이 교회만큼 컸을걸요? 되게 큰데? 그걸 공짜로 우리는 이제 빌렸죠. 그래서 주님이 다 준비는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런 걸 했어요. 그리고 만나는 사람마다 기도를 하게 하시고, 그리고 어 어떤 조금 서먹서먹했던 사람들이 조금 친해지게도 만지시게 하셨고, 응? 그리고 이제 하나님하고 소통에 있어서 어, 한번 줄다리기 씨름을 한번 했어요. 미국에서. 뉴욕에 트럼프 대통령의 오피스가 있는데, 왜냐면 일월 이십일부터 백악관에 들어가시기 때문에 그전에는 아직 안 들어가시잖아요. 백악관에. 그러면 오피스에서 통해서 만나야 되는데 뉴욕에 있단 말입니다. 그? 그런데 뉴욕에 이상하게 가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안 가고 싶어. 이게 뭔가 아니야. 응? 뭔가 아니야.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지금 너무 일중심으로 가나? 일중심으로 가나? 내가 그러면 어 뭐 백악관에 가서 동부에 가서 일 인 시위도 좀 하고, 박근혜 대통령은 나쁜 언론의 희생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타, 어, 탄핵을 반대합니다. 라든가, 노무현이가 불법 전자개표기로 뽑힌 가짜 대통령인데 그의 추종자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적화시키고 있습니다. 라든가 일 인 시위도 생각하고 뭐 모든 걸 막 생각을 했는데 이상하게 동부 가는 게 아니에요. 아니야. 이상하다. 주님이 한국을 위해서 트럼프 어쩌고저쩌고 뭐 일하라 그랬는데 뭔가 응? 할 수 있는 걸 하라 그랬는데 왜 동부에 안 가고 싶지? 그렇게 뉴욕에 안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했어요. 배 목사님하고. 하나님, 뉴욕에 안 가고 싶은데 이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의 눈높이에 맞게 가르쳐 주세요. 그랬어요. 눈높이에 맞게. 그랬더니 딱! 우리 형부가 어 지금 처제 지금 비행기 없어. 천오백 대 다 스탑됐어 비행기. 하도 눈이 많이 오고 추워가지고 어디 어디더라? 중부랑 거기 동부까지 해가지고 천오백 대가 연착이 된 거예요, 비행기가. 그리고 뉴스 보니까 체감 온도가 삼십 도예요. 너무 추워요. 저도 옛날에 뉴욕 가봐서 알거든요. 그래서 아 가지 말라는 거다. 그래서 배 목사님, 어 여보 가지 말라는 거야. 이거 봐. 비행기도 안 뜨고 춥고, 그리고 비행기도 막 일 인당 천 불로 올랐어. 일 인당 백이십만 원이. 오 이건 더더욱 아니야. 그래서 어, 오케이. 그래서 감사하더라고요. 눈높이에 맞게. <laughs> 그죠? 눈높이에 맞게 이제 보여주셔서. 그래서 아 그러면 좀 쉬다가 붙여주시는 영혼들 기도하고, 우리 또 이제 전에 지교회 그 했던, 했던 그 지교 주님이 어, 추수권이 없다고 다시 그 미국 지교회로 하라고 그러셔서 거기서 이제 두 번 영성 세미나를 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 섬기고 그러고 우린 편히 좀 쉬다가 와야지 이랬는데 거룩한 부담감을 막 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이것도 뭔가 아니야. 찝찝해. 아니야. 이거 어, 한국을 위해서 트럼프 뭐 대통령 뭐 어떤 어떤 something something을 안 하고 가면 이게 나중에 주님한테 얼굴을 못 들 것만 같은 거룩한 부담감을 주시더라고요. 응? 평강이 조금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뭔가 아니야. 그래서 아, 그러면 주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고 기도를 했는데 보니까 Thank you tour가 알라바마에, 마지막으로 알라바마에 있다라는 거를 보게 하시면서, 원래 알았지만 보게 하시면서 거길 가야 된다는 마음을 성령님이 막 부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보, 알라바마 내일 갑시다. 바로 전날 그러니까 배 목사님이 아, 좀 쉬다가 가려, 쉬다가 그냥 한국 오려고 그랬는데 알라바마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보니까 어머나, 알라바마가 또 두 번에 걸쳐서 여기 들렸다 여기 들렸다 가서 막 한 번 가는데 무슨 무슨 뭐 열한 시간이고 무슨 뭐 비행기도 너무 비싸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뭐 일 인당 뭐 그야말로 막 백이십만 원이고 막 이래요. 그래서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랬는데 우리가 얼마, 얼마 가져가야지 하고 주님 얼마 갖고 갈까요? 한국 갈 때, 아니 미국 갈 때. 그래서 얼마 갖고 가라서 그 얼마를 갖고 갔거든요, 선교비로. 근데 이게 조금 빡빡해. 이거 갖고는 안 돼. 근데 왜 알라바마를 가라 그러시지? 막 그랬어요. 근데 알라바마는 보니까 가는 비행기가 별로 없어. 아, 그러면 딴 데를 들렸다 가면 되는구나 하고 배 목사님 딱 그러면서 배 목사님, 어, 뉴올리언즈 갔다가, 갔다가 차를 렌트해서 그래서 운전하면 돼, 자기야. 그러는 거야, 배 목사님에서. 어, 그럼 되겠네. 자기 왜 이렇게 똑똑해? 이러면서 막 자기 최고야. 자기는 역시 죄종이고 자기 끝내준다. 머리가 어떻게 이렇게 좋아? 난 당신 같은 사람 처음 봤어. 이러면서 막 이렇게 했는데 그때쯤에 이제 배 목사님이 부는 거야, 하나님. 나 군대에서 안 나오던 돈 나왔다? 그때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돈이 있었던 거야. 하나 얼마가 들어왔어. 그걸 미국에 오자마자 은행에 가서 배 목사님 알았는데 나한테 얘기를 안 했던 거예요. 응? 그러면은 내가 어머 역시 당신밖에 없어 이래야 되는데 평소엔 그러는데 그날은 저, 저도 이제 예민한 거라 알라바마는 가야 돼. 트럼프 대통령은 만나야 돼. 응? 어떻게 해서든지 줄을 엮어놔야 돼. 돈은 빡빡 빠듯해. 빡빡하게 여행할 수는 없어. 호텔 하루 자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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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백 불 들죠. 아무래도 백 불 들지. 먹어야 되지. 뭐 기름값이다 뭐에다 많이 들죠. 이상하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아이고 배 목사님 알고 있었던 거예요. 돈이 통장에 들어왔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 왜 이게 이제 얘기해? 내가 <laughs> 어 이거 미리 알았으면 자기가 막 썼을 거 아니야. 그래 가자. 알라, 알라바마 가자. 비싸도 가자. 이랬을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내가 얘기했으니까 절약해서 이렇게 좋게 좋게 갔잖아. 그래서 그건 그렇지 이러면서.